소금이 분들 빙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립톡이 드디어 왔어요. 제가 그립톡을 시켰는데 한동안 계속 안 와서 그립톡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립톡 갖고 왔습니다. 와, 이 그립톡 진짜 귀엽죠? 얘는 어피치입니다. 귀엽죠? 얘는 2단이에요. 한 개, 두 개. 피라미드 같지 않아요? 이렇게 보면? 그쵸? 이거는 어피치예요. 진짜 제가 이게 얼마나 어떤 분들은 불편하신다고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전 진짜 편해요. 이거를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 쓰면 진짜 딱 이렇게 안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떨어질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거의 어제 왔어요. 어제 왔다니까요. 어제 와가지고 진짜 너무 갖고 싶었다니까요. 이게 여러분들 이거 케이스 낀 거예요. 투명 케이스입니다. 이거 케이스를 빼면 두둔 그립톡이 없어집니다. 핸드폰 케이스에 그냥 이러고 들고 다니면 여보세요, 여보세요, 여보세요 할 수 있겠죠. 우와. 오, 우와. 네. 여러분, 빙수소다, 빙수 구독하지 말고, 소금이 분들이, 빙수도 구독해주고, 소다빙수도 구독해줬으면 좋겠어요. 제가 단 채널을 3개를 하는데, 하나는 저희 엄마 핸드폰이랑, 그리고 지금 찍고 있는 건, 제 북패드라는 게 있어요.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. 북패드, 그리고 소다빙수는 이 핸드폰에서 하고 있어요. 이 핸드폰에서 하고 있는데 영상을 아직 하나도 올리지 않았어요. 근데 구독자는 12명이에요. 제가 편집도 잘할 테니까 제발 소다빙수 기도래. <laughs> 구독 많이 해주세요. 제발요. 부탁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들 이거 그립톡을 소개시켜드릴게요. 이거는 2단입니다. 일단 이거는 이렇게 꽂으면 이런 식으로 돼서 이게 굵어가지고 위로 올리면 얘가 여기가 조금 얇아져서 이렇게 넣기도 편해요.
이렇게 딱 들어가고 얘는 필 때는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뭐 편하면 뭐 된 거죠. 자, 여기서 이 상태에서 눌러질까요? 제가 사실 핸드폰 소개랑 그걸 했었잖아요. 거기서 제가 핸드폰 촬영을 했었는데 여러분 제가 뭘로 찍는지 보여드릴게요. 보이나? 안 보이죠? 나한테만 보이구나. 아니구나. 여러분 저 이걸로 찍고 있어요. 여기 보이죠? 이걸로 찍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거 찍고 있어요. 이걸로 찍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 제가 사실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러분들께 제가 이걸로는 편집을 별로 안 했잖아요. 제가 영상을 총 4개를 올렸거든요. 수박이랑 솜사탕 껌 먹는 수박 캔디랑 솜사탕 먹는 영상이랑 핸드폰 소개랑 액점 소개.